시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웹페이지의 어떤 뼈대, 뼈대를 이제 구성하는 언어고요. 어, 태그라고 하는 단위로 이루어지죠. 태그라고 하는 거는 어떤 컨텐츠가 있을 때 시작 태그와 끝 태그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 건데, 이 안에 말머리 역할을 하는 태그의 종류가 기입됨으로 해서 이 안에 있는 문장이 어떤 용도로 사용된 것인지를 이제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markup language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 태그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의 종류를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문단, 그다음 그리고 문장, 그다음에 이제 멀티미디어, 이미지, 오디오, 동영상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요 안에다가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에이치티엠엘로요, 표를 구성하는 방법부터 시작을 하려고 해요. 네, 통칭 테이블이라고 하는 태그인데요. 쓰임새가 굉장히 많겠죠. 네, 안녕하세요. 자, 이어서 진행할게요. 이제 테이블이라고 하는 태그인데요. 어, 일단은 테이블이라고 하는 태그를 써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표를 그릴 영역이다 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표를 만들 때 보면은 네, 간단하게 표를 하나 넣어볼게요. 자, 표를 만들 때 보면은 이렇게 제목 영역이 있죠. 그리고 본문 영역이 있고요. 이 제목이 들어가는 부분을 T head라고 부르고요. 본문이 들어가는 부분을 T body라고 불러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여기 마지막 줄에 대해서도 마지막 줄에 대해서도 이렇게 뭐 합계라든지 뭐 이런 집계 결과를 표시하기 위해서 마지막 줄도 좀 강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T head, T body, 마지막으로 T foot입니다.
Thead하고 tput은 필요 없으면은 빼셔도 돼요. 근데 tbody가 없다라는 거는 표를 그릴 의미 자체가 없죠. 그래서 tbody도 뭐 빼도 상관은 없지만 얘까지 빼면은 표를 말고 다른 방법을 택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자, thead, tbody, tput이라고 이제 영역을 잡아주고 나면은 이제 행을 먼저 구성을 해주고요. 행 안에 열을 넣어주시면 돼요. 지금 thead 안에는 한 줄이 있으니까 행을 구성하기 위해서 티알이라는 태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tbody는 지금 네 줄이 있죠? 여기도 티알이, tr 태그가 네 쌍이 들어가면 돼요. 줄이 네 개 있으니까요. tput도 티알이 한 쌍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 즉 칸을 나눠줄 건데, 칸을 나눌 때는 만약에 그 칸이 이렇게 제목의 용도로 쓰였다라고 하면 티에이치라는 칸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칸이다라고 하면은 티디로 나누시면 돼요. 티디. 그럼 여기 tput도 티에이치로 나누시면 돼요. 자, 그래서 thead, tbody, tput이 있고요. tr 태그로 줄을 먼저 만들어주고, 제목 칸은 th, 내용인 경우는 티디로 칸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thead, tbody, tput이 모호하면은 얘네들은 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 태그 자체는 그냥 빼버리고 바로 티알티디로 들어가셔도 돼요. 중요한 거는 행열을 구성하는 거지 thead, tbody, tput은 꼭 있어야 되는 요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Table, tr 이렇게 바로 Table 태그 다음에 티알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고요.
네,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예제를 보면은 일단 Table 태그만 구성했을 때는 표 영역이다 라는 것만 나와 있는데 눈에 거의 보이지도 않아요. 이 꼴랑 점 하나 나와요. 지금 제가 오백 퍼센트로 표시 확대했을 때만 이렇게 지금 점이 하나 겨우 티가 나는 거죠. 자, thead, tbody, tfoot 이렇게 필요한 만큼 영역을 나눕니다. 여기까지도 어떤 비주얼적으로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자, 이제 제목 영역에 한 줄을 구성을 해줘요. 아직까지도 티는 안 나요. 그 다음에 이제 두 칸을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칸이 들어간 거죠. 자, 이제 tbody 영역에서 한 줄을 더 추가해 주고요. 밑에 살짝 늘어나요. 그 다음에 두 칸을 또 넣습니다. 들어가죠. 자, 제목이 두 칸이니까 내용도 두 칸이 들어가 줘야 돼요. 만약에 한 칸이, 한 칸만 들어가면은 옆에 여기가 빈 칸으로 남고요. 한 칸이 더 들어갔다. 네, 그러면 위에가 한 칸이 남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 줄 더 넣고 또 한 칸 추가했고요. tfoot 영역에 tr 넣고 티에이치랑 칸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 Table 태그에 들어가는 border라고 하는 속성은 눈에 보이는 테두리를 구성하는 속성이에요. 얘를 빼면은 테두리 자체가 표시가 안 됩니다. 이 Table 태그에 쓸 수 있는 속성이 원래는 width, border, height, cell padding, cell spacing, align 같은 이런 속성들이 있었어요. 근데 예를 들면은 width 속성을 주면은 표의 넓이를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얼라인 속성을 주면은 이제 가운데로 정렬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속성들이 나중에 우리가 배울 씨에스에스랑 기능이 겹쳐요. 그래서 어, 사용이 그렇게 권장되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소개를 안 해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뺐는데, border 같은 경우는 아까 요 테두리 굵기인데 얘를 빼버리면 아예 얘가 표라는 것도 좀 가늠하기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좀 확인을 하시면서 그 태그를 익히십시오라는 뜻으로 border 속성은 부득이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티디나 티에이치에 대해서 colspan하고 rowspan이라는 속성을 쓸 수 있는데, 요 속성들이 칸 합치기 내지는 줄 합치기 기능을 합니다. 자, Table 영역 구성하고 head, body, foot 이렇게 영역을 잡아놨어요. 자, 마찬가지로 그 티끌만하게 보이겠죠? 자, 제목 영역에 한 줄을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티에이치를 줬는데 여기에 colspan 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갔습니다. colspan은 가로로 칸 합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자기 혼자 두 칸 역할을 하는 거예요. Body에 티디를 또 하나 넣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티가 안 나요. 근데 여기 한 칸을 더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아랫줄은 두 칸을 차지하는데 위에 있는 애가 colspan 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 혼자 두 칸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두 칸이 이렇게 결합된 것처럼 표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제목 G 획득이라는 곳에다가 rowspan 이라고 줍니다. 얘는 열 합치기예요.
아, 얘 줄 합치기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행 합치기요. 열이 아니라. 그러면 이제 rowspan 이니까 이 G 획득이라고 하는 애는 지 혼자 두 줄 역할을 해요. 그러면은 그 아랫줄에는 한 칸밖에 넣을 수 없는 거죠. 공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랫줄에다가 한 칸을 넣으면은 G 획득이라는 게 자기 혼자 두 칸을 차지하고 밑에 이렇게 한 칸만 추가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는 그냥 합계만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 가상의 게시판 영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영역을 두 개로 나눴어요. 영역 사이에 구분선 하나 넣고요. 상단 영역은 아이디 속성으로 이제 제목 영역이다. 이렇게 에이치 원, 에이치 투 태그 넣고요. 아래쪽은 게시물 리스트 영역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 배웠었던 semantic 요소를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제목만을 위한 영역이니까 H그룹이라고 하는 태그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굳이 구별 안 하고 div, div 쓰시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그게 더 편해요. 종류 구별 안 해도 되니까. 자, 게시물 리스트 영역에는 테이블 하나 넣고요. 제목, 본문, 하단 영역으로 영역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목 영역 안에 한 줄 넣고 게시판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칸을 잡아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랫줄에는 한 줄 걸어주는 거죠. 보통 게시판이 있으면은 제목 같은 경우는 클릭했을 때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하죠. 게시판 글 제목은 클릭하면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선 딱히 보낼 데가 없으니까 클릭해도 이동하지 않는 샵을 걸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몇 줄 가상으로 더 넣어주고요.
자, tfoot 하단 영역 한 줄을 넣었어요. 일단 한 줄 더 넣어주고요. 윗줄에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잖아요. 네, 자기 혼자 다섯 칸을 다 차지하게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A 태그로 일, 이, 삼, 사, 오 번호에 대한 링크를 겁니다. 페이지 번호죠. 마지막에도 다섯 칸을 다 합친 칸을 넣어주고 색을 쓰기에 대한 링크를 하나 걸어주고요. 이제 여기 나중에 디자인을 적용하면은 모양이 좀 그럴싸해지는데 지금은 일단 디자인을 생각 안 하는 단계니까요. 어, 요 정도만 익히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태그가 조금씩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을 하죠. 근데 Table까지는 그래도 뭐 크게 난이도가 높은 건 아니니까요. 하실만 할 것 같아요. 자, 일 교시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제 세 개니까요. 요거 오십 분까지 정리하시고 십 분 쉬었다가 세 시에 뵙도록 할게요. 도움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